예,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담소 주치의 소아청소년과 강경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마이코플라즈마 pneumonia란 마이코플라즈마 pneumonia라는 균에 의해 감염되어 감염 초기에는 발열, 두통, 권태감, 콧물, 인후통 등이 나타나고 점차 진행되어 목이 쉬고 기침을 하게 됩니다. 기침은 마른 기침으로 시작되지만 나중에 가래 섞인 기침을 하게 되는데요. 환자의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에서는 구토, 복통, 피부, 발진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주로 환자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 튀어나온 침이나 분비물을 통해서 감염이 되며, 어, 잠복기는 평균 십이 일에서 십사 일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삼, 사 년 주기로 유행을 하고 있으며 감염이 되면 보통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과 심한 기침을 하게 되며 가래 섞인 기침이 삼, 사 주 정도 지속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심하고 오래 지속되는 기침을 하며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주증상이고 초기에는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지만 오 일 이상 고열이 지속되고 기침 가래가 오래가고 일반적인 항생제와 해열제에도 증상의 호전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치료는 마크로라이드 계열의 항생제를 써야만 합니다.